샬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하던 거는 멈추고 우리 기도하고 찬양 시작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이 말씀을 듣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처음 찬양은 숲속 친구들 찬양에 같이 찬양할게요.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 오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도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 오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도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자, 그 다음 우리 찬양은 성경 이야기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킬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자, 그 다음 찬양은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찬양할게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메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예수님 말씀 전한 바울처럼 우리 모두 복음 메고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래요.
자, 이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앉아서 기도송 같이 할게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사랑해 예수님. 라라라라 라라라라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함께 두 손 모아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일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 듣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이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의 마음밭에서 자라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강한 믿음으로 자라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어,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셔서 우리가 걱정하거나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드릴 때 장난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 이제 말씀 듣기 전에 말씀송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틀어주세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을 번쩍, 두 눈을 번쩍, 마음을 활짝,
마음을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네, 이제 말씀 들을 준비 됐지요? 이제 말씀 듣겠습니다. 이거 여기서 끊어주세요.
샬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활짝 열려서 말씀이 쑥 들어가 믿음이 자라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야, 읽어야 하는데 전사님 읽을 테니까 잘 들어주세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광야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사람에게 너무 힘들게 사는 것을 보시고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이었어요. 그런데 너무 기분 좋아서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면서 이집트를 나왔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신 곳은 풀도 없고 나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광야였어요. 걸어도 걸어도 어디를 가야 되는지 모르는 광야에서 너무너무 뜨거워서 바닥이 걸으면 하나 둘 하나 둘 걸으면 발바닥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할 정도로 너무너무 더운 곳이었어요. 너무 뜨거워요. 걸을 수가 없어요. 너무 목이 말라요. 물 먹고 싶어요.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때였어요. 갑자기 쉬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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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구름 기둥이 해, 뜨거운 햇빛을 가려줬더니 이렇게 더웠던 광야가 시원해졌어요. 와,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나봐. 하나님 감사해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얼굴이 웃음이 다시 돌아왔어요. 어, 저기 봐요. 구름 기둥이 가고 있어요. 우리도 함께 갑시다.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도 구름 기둥을 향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따라갔어요. 어, 구름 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잠깐 멈춰서 좀 쉽시다. 구름 기둥이 가면 이스라엘 백성도 따라가고 구름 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도 멈췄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뜨거운 낮에 구름 기둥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걷는 것이 힘들지 않았어요. 시간이 많이 흘러 광야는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깜깜한 밤이 된 광야는 너무너무 추웠어요. 아, 추워. 그리고 앞이 보이잖아. 너무 깜깜해. 어떡해. 모세, 우리 어떻게, 어떡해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너무 추워요. 모세, 어떻게 하면 좋죠?
그때 모세도 앞이 보이지 않아 걱정이 됐어요. 어떡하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모세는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슉 하면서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불기둥을 보내주셨어. 아, 따뜻해. 아, 이제 춥지 않아. 이제 춥지 않아. 이제 거, 와, 이제 잘 보여. 보이기도 잘 보여. 깜깜한 밤에도 이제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때였어요. 저기 보세요. 불기둥이 또 가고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가 봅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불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조금 쉽시다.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불기둥이 가면 가고 멈추면 같이 멈췄어요. 너무너무 많이 걸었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힘이 들었어요. 이제 우리 장막을 치고 여기서 좀 잡시다 하면서 불기둥 옆에다가 장막을 쳤어요. 어우, 따뜻해요. 장막이 있으니까, 아니, 불기둥이 있으니까 춥지 않아요. 어, 그러게. 너무너무 따뜻해서 참 좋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편하게 잘 수 있겠어요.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불기둥 옆에서 따뜻하게 편안하게 잠을 잤어요. 아침, 아침이 되었어요. 아침에 구름 기둥이 회막 앞에 왔어요. 그 모습을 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다 같이 모이세요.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구름 기둥이 회막 앞으로 왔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다 같이 모였어요. 그리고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모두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지켜주심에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어요. 광야의 길을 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곳곳마다 구름기둥이, 불기둥이 지켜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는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고 이야기했어요. 여보게, 이스라엘 백성이 지나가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고 이야기했지? 정말 그러네 하면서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함을 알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광야의 길을 걸었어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었어요. 지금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우리의 눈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단다 라고 이야기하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함께 하심을, 지켜주심을 경험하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의 모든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험할 하나님의 함께함을 경험하고 싶어요. 항상 함께함을 느끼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기도할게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심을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아시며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 때때마다 필요한 것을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꼈던 것처럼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우리가 느끼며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함께하는 하나님을 늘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걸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자, 물, 이제 예, 말씀을 잘 듣고 이제 헌금도 예쁘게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정성을 다하여 가정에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 찬양하면서 말씀 헌금 드릴게요. 물고기 두 마리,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드렸던 그 마음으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드려요. 주님께 드립니다. 네, 정성을 들여서 다 드렸지요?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이렇게 마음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작은 예물이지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통해서 더 많은 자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곳에 꼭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손길도 하나님께서 어, 기억하여 주셔서 더 놀라운 큰 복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예배를 마쳤고요. 자, 광고하겠습니다. 우선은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밴드를 또 참고하시고요. 또 가정에서, 가정에 보내드린 공과가 있어요. 설교에 맞춰서 가정에서 공과를 부모님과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함께 모여 교회와 예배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는 모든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공과 공부하겠습니다.